런처 화이팅!
파이팅!
게임 중에 해버리기.
아, 배고파. 아, 오, shot clock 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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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샷!
오우. 덤프 트럭이 치였다.
그럼 됐어 이라고 했네.
그럼 됐어. 형 저번 주에 나왔어요?
아,
저번 주에 어땠어요?
저번 주에 어땠더라?
그럼 뭐,
저번 주에 누구랑 했지?
뭐 인성이 아는 팀이라고.
아, 어, 어, 재밌어서 잘하시더라 다.
아, 진짜요? 이겼어요?
우리가 다 졌을걸? 두 게임에서 두 게임 다 졌을걸?
두 게임밖에 안 했어요?
거기가 청무 있다고 두 시간 딱 하고 가셨어.
아,
아닌가? 세 게임 했나? 모르겠다. 암튼 다 졌을걸? 근데 점점 점점 쫓아왔어. 어.
Good shot!
쓰리! 왜?
박창규를 뛰어넘어.
Good shot! 홍수환이 삼 점.
위. 아우.
어, 점심 먹어요?
아니 나 카카 있어서 일찍 가야 돼.
어? 카카 있어요?
어.
데리고 오지? <laughs> 어, 나 카카랑 좀 골방이 박혀가지고.
차가 읍스가 차 있었으면 데려와도 됐겠다 진짜. 까비! Heat check, heat check. 슛 잘해, 슛 잘해.
오!
확실히 체공 시간이 길어야 키 작은 애들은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근데 체공 시간을 잃은 나 같은 키 작은 사람들 슛 못하면 그냥 아무것도 못함.
네, 저는 이선 치고 키도 작고 체공 시간도 낮은데요?
넌 세잖아.
<laughs> 체공 시간이 안 돼.
너는 두껍잖아.
무슨 삼겹살이에요?
너는 진짜 오겹살임. 삼겹살 아님. 아 진짜 껍데기 털도 제거 안 된 오겹살임.
<laughs> 진짜 너무한 거잖아, 그거는.
근데 저기 지랄 아우 해주지! 멋있는 거 해주지! 난 진짜 존나 대단하다는 스... 느낌으로 지랄한다는 건데. 아 아깝다.
어? 오, 이걸 살려줬어. 에? 오, 씨.
저 새끼 뭐야? 저 새끼 뭐야? 저 오 번 뭐야 저거?
아, 수비를 하네요.
아! 본인 공격에 심취해가지고 수비 개해줬죠?
수비를. 바로 그냥 자동문이죠?
<laughs> 새끼 아는 영어 푸시밖에 없죠?
어?
혜안이가 슛을 나처럼 던지네. 쓰리 에어 볼을 쏴버리네. 합의.
아, 태환이.
동아가 진짜 뭔가 되게 뭐야 하지? 수비 때도 되게 열심히 뛰고 공격 때도 엄청 그거 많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공이 잘 안 가는 느낌?
예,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일단 외곽이 좀 잘 터져줘야 되는데, 그래서 좀 퍼져줘야 되는데 지금 외곽이 준섭이 형이 저러고 있으니까.
아,
<laughs> 정말 좋은 표본이었어. 너무 좋아.
아, 아, 동아 저 미드레인지도 되게 자주 쏘는데 오늘 잘 안 들어가네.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쟤 지난주에 했던 것 같은데 지난주에도 엄청 안 들어가다고 하고.
심판 안 불렀어. 심판 안 불렀어.
새끼 아까 내가 파울 파울 이랬더니 지랄하더니 지도 지도 앤 원 이러고 있네. 저 또라이 아니야 저거?
그렇지, 좋았다. 오, 이건 안 좋았는데? 오, 오, 혼자 진, 혼자 진격의 거인이다.
리바 리바 정립하잖아. 앤 원. 어. Good!
야, 쟤 유연하다. 어, 야, 미안하다. 내가 일어나고 있었네.
내가 볼 땐 검은 띠 예상한다.
아, 검은띠. 저는 한 밤띠.
태권도 밤띠.
사, 삼, 일.
뱀!
역시!
주민 한번 해주고 주민 한번 해주고.